힘 빼고 다리 힘 빼고 팔 쭉. 발, 발이 끌려가서 맞을게요. 그냥 지금 그냥 끌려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여기를 써도 되고, 보시면 오른발, 이거 왼발 이렇게 끌려가듯이 이런 식으로 푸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네, 되게 찰지게 맞습니다. 섞었다가 그냥 손목 풀었다가 한 거고, 드라이버 투를 더 들어가고 디디면서 그렇죠. 그렇죠. 잘했는데 좀 더 지금 뒤, 이 정도지요. 대박. 거의 막 이쪽 어깨는 여기 있죠. 이쪽 어깨는 여기다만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막 체감, 그렇죠.
체감적으로 유지하면서
그리고 감았지만은 얘를 푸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가, 그렇죠. 다시. 그러니까 한마디로
희한하네. 이렇게 약간 투펀 던지는 느낌? 예.
아, 투펀이요?
그 느낌이 되게, 예.
투펀이요?
그러니까 내 채를 delay hitting이 된다라는 느낌.
어떻게 해요?
이게 정말 하체 이동을 통해서.
아, delay.
예.
그쵸.
예.
하체 이동 통해서 delay hitting 되죠, 그냥.
네네네.
잘.
네네.
와, 이겁니다.
그렇지. 백스윙은 조금 더 크게 하면은 훨씬 멀리 갈 것 같아요.
오, 오, 좋습니다. 오,
지금 약간 백스윙을 크게 만들려고 했어요. 지금 백스윙, 그리고 정말 채가 여기서 이렇게 이 그대로, 아, 그러니까 정말 이게 당기는 느낌?
크게 했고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채가 당기는, 당겨지는 느낌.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하체가 이동이 되고 채가 내, 내, 내버려둔 상태에서 약간 당기, 당겨지는 그런.
오. 그렇죠. 채가 내버린 상태에서,
그러니까 야구의 느낌, 이, 이 느낌?
아, 약을 그 느낌이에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더, 어.
그리고 힘이 빠져서 이렇게 딱.
네.
그러니까 여기서 손, 손목만 부드럽게 탁 놔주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아요.
힘 빠져서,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조금만 더 빼주면, 그렇죠.
예. 손목에 힘만 빠지면, 그러니까 코킹만 좀 더 만들어주고.
나이스! 우와! 보세요, 이거. 어, 어때요, 거리. 오! 볼 스피드, 볼 스피드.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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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오십칠 점 사.
지금 저 구력을 한 삼십 년 정도 됐고요. 근데 너무 스피드가 안 나서 찾아뵀는데 아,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스윙도 있구나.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강추합니다. 대박.
이게 더. 그렇죠. 우와. 우와. 아니, 지금 볼 스피드가 보세요. 볼 스피드.
어, 칠십칠.
그쵸. 아까 이렇게 안 나왔는데 칠십일 점 오, 칠십일 점 오 나왔어요.
저 칠십 넘어온 게 처음이에요. <laughs> 으로 볼 스피드를 칠십일 점 오가 나왔는데요.
대박.
아, 정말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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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위기. 어, 쭉 가네, 쭉 가네. 보세요. 어, 나가잖아요. 어, 좋습니다. 어, 잘하시네. 괜찮습니다.
치고 뭐 하는데
아,
거리가 안 나니까
아, 아, 거기 제가, 네, 그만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떨어졌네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좀 백오십에서 좀 왔다 갔다 하죠. 괜찮아요.
드릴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아, 당겨지죠, 약간.
네, 이런, 이런 게 이제 필드 가면은 한 번씩 나와요.
아, 약간 당기고요. 음, 좋아요, 좋아요. 어, 잘 봤습니다.
네.
좀 올려주고, 약간 이게 발을 좀 쓰면서, 그러니까 디디면서. 그러면은, 좀 빼고, 살짝 여기만 좀 이렇게 이러는 거거든요. 여기만.
Ready.
지금 이걸로 친 거거든요. 손목. 이걸로 쳐도 되고, 아니면은 연결을 쳐도 되고, 이거 다리 쳐도 되고. 그렇죠. 그렇죠. 잘했는데 좀 더 지금 뒤, 이 정도로 돼야 됩니다. 지금 체감적으로.
아.
이 정도 해야지 보통 팁을 안 나거든, 이렇게. 그러면은 먼저 이게 풀리고 확 뒤에 풀리고, 그다음에 이게 풀리거든요. 더 들어가고 디디면서 이 정도지요. 대박. 거의 막 이쪽 어깨 여기 있죠. 이쪽 어깨는 여기다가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막 체감, 그렇죠.
체감적으로 이렇게 가면서.
그리고 감았지만은 얘를 푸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가, 그렇죠. 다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와, 너무 좋아요. 아니, 백팔십팔 가시는 분이세요.
네.
지금
제가 지금 자, 좀 덜 맞았어요, 공이.
얼마나 좋지. 하체 너무 잘했어요. 타구도 별로 안 뜨고 일단은 괜찮아요. 보세요, 거의. 다시 해봐요. 나이스! 우와! 보세요, 이거. 어, 어때요, 거리? 오! 볼 스피드, 볼 스피드.
아.
나오죠? 아니. 우와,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소리.
맞는, 지금 느낌이 완전 달랐어요.
다르죠? 소리가.
맞는 느낌이 달랐어요.
와, 오십육, 오십육. 그러니까요. 우와, 우와, 우와. 나이스. 소리. 오, 좋았죠? 볼 스피드 오십육 점 칠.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요. 오, 소리 좋았죠? 와, 거기 보세요, 거리. 볼 스피드 오십팔 나왔어, 오십팔.
희한하네. 이렇게 약간 투판 던지는 느낌? 예.
아, 투판이요?
그 느낌이 되게, 예, 그러니까 내 채를 delay hitting이 된다라는 느낌.
투판이요? 어떻게 해요?
이게 정말 하체 이동을 통해서.
아, delay.
예.
그쵸?
예.
하체 이동 통해서 delay hitting 되죠, 그냥.
네네네.
잘.
네네.
와, 이겁니다.
그렇지. 백스윙은 조금 더 크게 하면은 훨씬 멀리 갈 것 같아요.
오, 예. 오, 좋습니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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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오십칠 점 사. 지금
지금 약간 백스윙을 크게 만들려고 했어요. 지금 백스윙, 그리고 정말 채가 여기서 이렇게 이 그대로, 아, 그러니까 정말 이게 당기는 느낌?
크게 했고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딱.
채가 당기는, 당겨지는 느낌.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하체가 이동이 되고 채가 내, 내, 내버려둔 상태에서 약간 당겨, 당겨지는 그런.
오. 그렇죠. 채가 내버린 상태에서,
그러니까 야구의 느낌, 이, 이 느낌?
아, 약간 그 느낌이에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더, 음.
그리고 힘이 빠져서 이렇게 딱.
네.
그러니까 예, 여기서 손, 손목만 부드럽게 탁 놔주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아요.
힘 빠져서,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조금만 더 빼주면, 그렇죠.
예. 손목이 힘만 빠지면, 그러니까 코킹만 좀 더 만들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채를 내비두고 가니까 그냥.
그래서 좀 손목만 좀 더 풀어주면 좋을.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못 맞았는데도
와, 잘 맞아요, 나왔네. 조금. 아하! 하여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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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간다, 더 간다. 오십팔 점 이.
두
그렇죠. 와, 손목이 그냥 풀리는데 알아서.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너무, 너무 스웨이가 많이 됐어.
오, 그래도 잘 맞아도.
네.
투수. 와, 툭 쳐도 세게 치면 아닌데 지금.
네, 지금 약간 살살 쳐봤어요.
어, 툭 쳐도 백팔십 나가네. 아, 이게 더. 그렇죠. 우와. 우와. 아니 지금 볼 스피드가 보세요. 볼 스피드.
어, 칠십칠.
그렇죠. 아까 이렇게 안 나왔는데 칠십일 점 오, 칠십일 점 오 나왔어요.
저 칠십 넘어온 게 처음이에요. <laughs>
대박. 그렇죠. 그렇죠. 아니, 저로 가더라도. 오, 볼 스피드 너무 좋아요. 다시.
칠십은 무조건.
볼 스피드. 오, 더 감았다가 즐기세요, 그냥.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하신 겁니다. 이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오, 헤드 스피드. 볼 스피드는요, 제가 볼 때는 손목 우리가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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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좀 이런 분위기로 가야 돼요. 다시, 뭐야, 정신 장난 아니게 가잖아요. 다시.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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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잘한 거예요. 지금요, 일단 제가 뭘 봤냐면은 잘 감았어요. 감는 건 되게 좋았고요. 그 다음에 거리가 나오려면은 보세요. 이래야죠. <laughs> 그럼 나간단 말이에요, 이거 보시면. 나이스! 잘하시는 거예요. 오, 나이스. 잘 간다. 가잖아요. 아. 보세요, 폼 보세요, 폼. 이렇게 차야죠. 잘했죠? 그럼 다르죠, 소리가.
네.
나가잖아요. 보세요, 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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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위기. 어, 쭉 가네, 쭉 가네. 보세요. 어, 나가잖아요. 별로 안 뜨고. 이렇게 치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예요, 이거요. 지금 솔직히 지금 별로 하지 안 써도 이걸로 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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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겁니다, 이거. 오케이. 잘하시네요. 아.